내가 매일 기쁘게 오늘 이 시간에는 부천 상동 이십일 세기 교회 안치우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십니다. 말씀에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극동방송 애청자 여러분, 한 주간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저는 부천 상동 이십일 세기 교회 안치우 목사입니다. 오늘 저는 창세기 사십일 장의 본문 말씀을 가지고 형통의 복을 받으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요셉처럼 형통의 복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첫째, 하나님만을 높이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창세기 사십 장은 요셉이 옥중에서 두 관원장의 꿈을 해몽해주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꿈을 해몽하기에 앞서서 요셉이 이렇게 말합니다. 창세기 사십 장 팔 절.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두 관원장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지금 요셉은 죄수의 신분으로 이방 땅인 애굽의 감옥에 갇혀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거론한다는 것 자체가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꿈 해석은 하나님께 달려있다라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이름을 말하고 하나님만을 높였습니다. 본문 십육 절을 보면 바로 왕이 꿈을 꾸고 그 꿈의 의미를 알지 못해서 괴로워할 때에 요셉이 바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요셉은 바로 왕 앞에서도 꿈 해몽은 요셉 자신의 능력으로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고 담대하게 말하면서 하나님을 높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이십오 절, 이십팔 절, 삼십이 절에서도 요셉은 계속해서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고 바로 앞에서 담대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때로는 세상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을 외면하고 숨기고 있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기독교가 세상 사람들에게 욕을 먹으니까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일부러 감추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이 나의 성공을 가로막는다는 생각이 들면 우리는 하나님에 대하여 침묵하고 때로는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이방 땅 애굽에서든지 감옥에 있을 때에든지 상관없이 어디서나 하나님만을 자랑했습니다. 요셉은 노예의 신분이든지 죄수의 신분이든지 상관없이 언제나 하나님만을 높였습니다. 요셉은 항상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믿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찬양했습니다. 요셉은 자신이 한 것은 아무것도 없으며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하나님만 증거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요셉이 형통의 복을 받은 비결이었던 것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마태복음 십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아멘. 여러분, 요셉처럼 형통의 복 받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요셉처럼 하나님만을 높이십시오. 하나님만을 자랑하십시오. 딴 생각하지 마시고 다른 말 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하셨다고 선포하십시오. 그리할 때 우리 삶에 하나님이 주시는 형통의 복이 충만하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둘째, 하나님 앞에서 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요셉의 행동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 앞에서의 삶이었습니다. 요셉은 자신의 형편과 환경과 사정이 바뀔지라도 그러한 변화와 상관없이 항상 하나님이 보시는 앞에서 행동하듯 삶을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애굽의 보디발 장군 집에 팔려와서 노예 신분일 때에도 하나님의 은혜로 형통한 자가 되어 보디발 장군 집에 가정 총무가 되었을 때에도, 보디발 장군 부인의 죄의 그 유혹 앞에서도, 그로 인해 억울하게 옥에 갇혀 있을 때에도, 애굽의 총리가 되어 애굽 온 땅을 통치할 때에도 요셉의 삶과 행동은 항상 한결 같았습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삶이었던 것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요셉의 삶은 하나님만을 두려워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께 기도로 도움을 청하고 오로지 하나님께만 순종하는 경건하고 거룩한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언제 어디서나 동일하고 한결 같아야 합니다. 항상 하나님 앞에서 생각하고 행동하듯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환경이 변한다고 해서 다른 사람을 의식하거나 세상을 따라가서는 안 됩니다. 로마서 팔 장 육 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의 본성을 따르는 생각은 결국 사망에 이르지만 성령에 의해 지배를 받는 생각은 생명과 평안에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과 행동은 생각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신다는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는 다른 사람을 의식하거나 세상을 따라가지 않고 항상 하나님 앞에서 사는 자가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일본의 위대한 신학자이자 목회자이며 성경 주석가인 우찌무라 간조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저주가 있다면 그것은 질병도 실패도 배신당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저주가 있다면 그것은 첫째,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믿어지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큰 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땅히 언제 어디서나 환경의 변화와 상관없이 항상 하나님 앞에서 사는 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서 사는 자가 되면 우리 삶에 영원토록 하나님이 주시는 형통의 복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셋째, 사람을 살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요셉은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사람이었습니다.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처럼 자신에게 누명을 씌우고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게 만든 원수 같은 그 사람도 불쌍히 여겼습니다. 나중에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었을 때 충분히 보디발의 아내에게 보복을 할 수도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그녀를 불쌍히 여기며 모든 것을 용서했습니다. 또한 요셉은 술 맡은 관원장처럼 하나님의 은혜와 자신의 부탁을 이 년 동안 잊어버린 사람에게도 관용을 베풀었습니다. 요셉은 이 년이 지난 뒤에 바로에게 불려갔을 때 술 맡은 관원장에게 그때 왜 그랬냐고 따질 수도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오히려 그에게 오래 참고 관용을 베풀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자신을 죽이려고 시도하고 결국 자신을 애굽의 노예로 팔아버린 형들에게 보복을 하거나 억울함을 드러내는 욕 한마디 하지 않고 그들을 용서하고 진심으로 축복해 주었습니다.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형들을 다시 만났을 때 형들에게 뭐라고 말했습니까? 창세기 사십오 장 칠 절 팔 절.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여러분, 악한 이 세상은 서로가 서로를 죽이는 세상입니다. 말로 죽입니다. 생각과 마음으로 죽입니다. 또한 행동으로 죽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세상 사람들처럼 자신을 죽이려고 하고 자신에게 해를 끼친 사람들을 향하여 보복하려고 하고 그들을 죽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사람들에게 용서와 관용을 베풀고 축복해 줌으로써 모든 사람을 살리는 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요셉이 다른 사람들을 살리는 자가 된 것은 그가 무슨 결심을 해서 그런 사람이 된 것도 아니요, 그가 천성적으로 그럴 사람이었던 것도 아닙니다. 요셉이 다른 사람들을 살리는 자가 된 것은 하나님의 동행하심과 섭리하심을 항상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랬기에 억울하고 원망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다른 사람들을 원망하거나 보복하려 하지 않고 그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이 가는 곳곳마다 사람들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요셉은 결국 자신의 가족뿐만 아니라 애굽 사람들과 주변의 나라 백성들까지 모두를 살리는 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영원토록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동행하심과 섭리하심을 믿고 언제 어디서나 사람을 살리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극동방송 애청자 여러분, 언제 어디서나 무슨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을 높이는 자가 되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사는 자가 되십시오. 사람을 살리는 자가 되십시오. 그리하여 우리 모두 하나님이 주시는 형통의 복을 충만하게 받아 누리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믿음 주셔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이 세상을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어려운 일이나 억울한 일을 당할 때에 절대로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오히려 다른 사람을 살리는 선을 베풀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이 주시는 형통의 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가 매일 기쁘게 지금까지 부천 상동 이십일 세기 교회 안치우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오늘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공삼이 이사오 일공공사, 공삼이 이사오 일공공사 번 부천 상동 이십일 세기 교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